오늘은 유니켐이라고 하는 기업이 신주인수권부사채를 발행합니다. 공모로 발행을 하게 돼서 이게 말이 뭐 신주인수권부사채라서 제가 BW를 분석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일반적인 채권을 분석하는 거랑 똑같은 루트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가지고 채권을 분석하는 프로세스는 이렇게 되는구나 아마 이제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신주인수권부사채이기 때문에 신주인수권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 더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대본을 조금 제가 챙겨왔으니까 이것들을 보면서 한번 이 유니켐 38회차예요. 유니켐 제38회차 신주인수권부사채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니켐을 본격적으로 분석하기 전에 일단 신주인수권부사채 같은 경우에는 크레딧을 긴 시간 동안 장기간 안 지고 좀 15%에서 25%가량 수익을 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형태의 기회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신주인수권부사채에 대한 그 매력도를 판단할 수 있다고 하면 이러한 공모 BW 발행이 있을 때 뭔가 수익률 제고 측면에서 내 포트폴리오 수익률 제고 측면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투자 기회이기 때문에 꼭 이번 기회에 좀 마스터 하셔가지고 다음에 또 이제 계속해서 있거든요. 유니켐 신주인수권부사채 다음에 또 다른 신주인수권부사채 발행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다 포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할 거는 일단은 유니켐 38회차 신주인수권부사채라고 봐주시면 되고, 자, 일단 첫 번째로 채권을 분석하는 순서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걸 한번 말씀드려보면 채권을 분석한다는 것 자체가 주식을 분석하는 거랑 포커스가 조금 달라요. 주식은 안정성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보다는 실적에 대한 성장성, 기대감 이런 것들이 많이 반영이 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잣대가 돼서 주식에 대한 매력도가 판단이 된다면, 채권 같은 경우에는 향후 성장 가능성, 실적에 대한 뭐 상승 기대감 이런 것들은 제일 중요한 요소가 아니에요. 채권 같은 경우에는 성장성이나 기대감보다는 안정성이 제일 중요하고 안정성에 가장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러한 측면으로 봤을 때 가장 채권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 첫 번째로 이 기업의 주인이 누군지를 분석하셔야 돼요. 이 기업이 김아무개, 뭐 김똥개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거냐, 아니면은 삼성생명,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냐에 따라 가지고 그 기업의 안정성은 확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조건 판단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주인인 것 같아.
근데 지분율이 3%밖에 안 돼. 그럼 의미 있어요? 엄청 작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주인이 이 기업을 가지고 있는, 주식을 가지고 있는 지분율, 이 지분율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주인을 확인할 때는 누구인지랑 how much, many, 얼마나 많은 지분율을 가지고 있냐, 이 두 개를 가지고 일단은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 1번에 똑같이 이 주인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기업의 지배구조라고 하거든요. 이 지배구조도 같이 판단해보면 좋아요. 이런 거 있죠. 제가 이제 두산 같은 경우에 많이 우리가 다루다 보니까 두산이 있고요. 근데 두산을 너무 많이 했으니까 내가 너무 두산만 아는 것 같으니까 두산 하지 말고 두 번째로 많이 하는 거 CJ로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주 CJ가 있고요. CJ가 주 CJ, CJ 밑에 뭐가 있어요? CJ 밑에 제일제당이 있고요. 그 다음에 ENM이 있고요. 그리고 뭐가 있어요? CGV가 있죠. 그리고 ENM 밑에는 티빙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한 그룹의 이 관계도, 이거를 바로 지배구조라고 하거든요. 이 지배구조를 분석할 수도 있어야 돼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거든. 봐봐요. 여의도 촌놈이 있어요. 여의도 촌놈이 있는데 이 여의도 촌놈 자체만 봤을 때는 신용도가 영꽝이야. 근데 여촌의 그런 지배구조를 보니까 여의도 촌놈이 보니까 삼성 생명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있노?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성 SDI가 있고요. 이거를 삼성전자가 여의도 촌놈을 통해서 삼성생명과 삼성 SDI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지배구조상의 이 여의도 촌놈의 역할이 엄청나게 중요하겠죠. 그러면 이 여의도 촌놈의 그 재무제표를 봤을 때 자체 크레딧은 별로일 수 있으나 이 지배구조, 지배그룹 상에서 이 여의도 촌놈의 능력이, 안정성이 엄청나게 보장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구나, 이런 것들도 판단할 수 있거든. 그래서 채권을 분석할 때는 주인이랑 지배구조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분석할 수 있어야 된다. 요 점 참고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냐면, 일단 그 주인을 알았으면 뭐 주인이 아무리 엄청 멋있고 자본력이 강한 친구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그게 망나니 사업을 영위한다 그러면, 언제 망할지 모르는 그런 사업을 영위한다 그러면 채권 투자자 입장에서 안정성이 확보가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뭐 기본적으로 그 기업이 어떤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사업의 현황이 어떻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떤지에 대한 분석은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뭐 가장, 근데 이 세 번째 위치에 있지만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거 두 개 다 별로라고 하더라도 재무제표가 압도적으로 좋으면 채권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 아시죠? 여기 자산, 부채, 자본, 이거에 대해서 분석을 하실 수 있어야 되고, 이 세 가지를 모두 판단한 다음에 안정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가 우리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안정성이 어느 정도인지 나오게 되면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 발행되는 채권의 조건을 확인하고 매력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판단한다. 이러한 논리적인 프로세스로 채권을 분석하면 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럼 이걸 가지고 자 분석을 해보자고. 첫 번째로 뭐 일단 주인이랑 지배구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이렇게 세 가지를 큰 개요로 해서 분석하시면 되는데, 일단 당연히 최대 주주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이 최대 주주가 자본력이 강하거나, 그러니까 누가 봐도 돈이 많은 사람이다, 아니면 누가 봐도 재무구조가 우수한 기업이다, 이러면 이 주인은 플러스예요. 기업 사냥꾼이나 완전 양아치처럼 맨날 기업 조그만한 코스닥 기업 인수했다가 신주인수권부사채나 전환사채 발행해서 뻥튀기했다가 자기 돈 많이 벌고 그 기업 부도내고 하는 애들이 많거든. 그런 이력들은 네이버에다가 최대주주 이름 검색해보면 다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라면 그냥 다 피하는 게 좋지. 아무튼 그렇고, 그랬을 때 이 유니켐, 우리가 분석할 오늘 기업이 유니켐인데, 이 유니켐의 최대 주주는 주식회사 유니라고 하는 애입니다. 근데 얘가 뭐 하는 기업인지 봤더니 그냥 유가증권 투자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냥 주식 투자했다고. 그래서 뭐 유니켐 투자했지. 유니가 유니켐을 투자했지. 따로 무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게 없어요. 그냥 투자업만 영위해. 그러니까 실체가 생각보다 좋진 않다고 볼 수 있어요. 유니켐이 부도가 나면 유니도 뭔가 이렇게 부도나기 직전에, 유니켐이 부도나기 직전에 유니가 해줄 수 있는 게 사업적으로 뭘 엄청 영위를 해서 수익을 많이 내거나 안정적으로 수입을 내거나 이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 주인으로서의 가치는 생각보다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고, 그건 또 최대주주 지분율도 봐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지분율은 당연히 많을수록 좋아요. 예를 들어서 100억, 1000억짜리 기업이 있는데 이걸 내가 1% 가지고 있을 때랑 90% 가지고 있을 때랑 한번 손실률을 보자고. 1000억짜리가 만약에 부도가 나. 만약에 이가 0원이 됐어요. 그러면은 내가 이 1000억짜리 기업을 1%만 보유하고 있으면 얘는 뭐예요? 10억 날리는 거예요. 부도 나면. 근데 90%를 가지고 있으면 900억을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주주 입장에서는 내가 1%만 보유하고 있을 때랑 90%를 보유하고 있을 때 이 기업을 부도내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가짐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부도를 안 내려고 하는 노력이 많이 가해질 거기 때문에 그만큼 신용도는 좀 제고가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유니랑 유니 외 특수관계인으로 해서 19% 정도 유니켐을 가지고 있고요. 이 25%라고 하는 거는 이 유니라는 기업을 이장원이라는 사람이 25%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만 하시면 되고, 송암글로벌이라고 하는 곳에서 7.7% 정도 보유하고 있어서 주요 주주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유니다. 유니가 19% 가지고 있다. 이 19%라고 하는 지분율은 그렇게 많다고 볼 수 없어요. 한 30% 넘어가면 지분율 좀 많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19%면 많지 않다 정도가 아니고 조금 적다 정도 수준이에요. 이거는 계속해서 기업을 공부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밴드가 나오니까 거기서 좀 착안하시면 되고, 아무튼 이렇게 봤을 때 지분율 자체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플러스라고 볼 수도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세 번째로 뭐 지배구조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지배구조는 알짜 계열사가 많을수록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니가 여기 수장으로 와 있고 대가리로 와 있고, 유니가 유니켐을 19% 보유하고 있고요. 이 유니켐이라고 하는 애가 유니원이라는 애를 60%, 그리고 이 유니원이라는 애가 유니골프앤리조트를 100% 지분 이제 보유하고 있는 이러한 형태로 돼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유니켐 자체가 만약에 맛이 가는 애예요. 우리가 분석을 했는데, 근데 이 유니원이라는 애가 얘는 예를 들어서 한 1,000억짜리 기업인데 얘가 거의 한 10조짜리 기업이야. 그리고 현금이 만약에 5조 정도 있어. 그러면은 유니켐이 부도가 나려고 할 때 당연히 이 자회사에서 뭐 현금을 대여해주거나 유상증자를 해서 참여를 하거나 자금을 줄 수 있잖아. 알짜배기에서. 그러니까 이 지배구조 차원에서 봤을 때 알짜 기업이 있거나 혹은 뭐 지배구조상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얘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지금은 단순히 이런 구조죠. 유니, 유니켐, 유니원, 유니골프앤리조트라고 이렇게 이어지는 지배구조상에서 이 유니켐은 뭐 중요한 역할이라고 볼 수 있죠. 얘 같은 경우에는 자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게 있고, 얘는 단순히 투자업이니까 지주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사업을 영위하지 않는 사업형 지주회사가 아니고 그냥 단순 지주회사. 그러면 유니켐은 지배구조상에서는 뭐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두 개가 그렇게 뭐 알짜라고 볼 수 없어요. 유니켐이 힘들 때 얘네들이 도와줄 수 있을 만한 그런 그릇이 못 돼. 그러니까 지배구조상으로 뭔가 유니켐의 신용도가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1차적으로 우리가 재무제표를 보기 전에 분석을 한번 맞춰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좀 다른 분들, 다른 채널이랑 다른 게 뭐냐면, 다른 분들은 그냥 이렇게 설명만 쭉 하고 넘어가요. 근데 나는 제가 나중에 뭐 신변상의 이유가 생기거나 개인상의 그런 이유로 유튜브를 안 할 수 있잖아. 근데 우리 촌님들은 제가 없어도 혼자 공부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그게 제 채널의 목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들을 어디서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당연히 말씀드려야 되고, 그게 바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다트, 기업 공시 시스템이라고 하는 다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사업보고서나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 여기에서 들어가신 다음에 주요 주주 현황 아니면 주주 현황 이런 게 있어요. 주주에 관한 사항이었던 것 같아요. 주주에 관한 사항을 클릭하시면은 5번 아니면 6번에 있을 거예요. 거기 가면은 주요 주주가 어떤 사람이고 이런 것들 나와요. 그리고 그 주요 주주가 어떠한 사업을 영위하는지 궁금하면 주요 주주를 다시 검색해서 그 기업의 감사보고서를 보시면 돼. 그러니까 그러한 개념이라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신용평가지라고 돼 있죠. 여기 신용평가지. 신용평가지도 가능한데 이 신용평가지는 다 무료로 제공되는 애널리스트 레포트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용평가지도 보시면 좋은데, 신용평가지는 이제 채권 투자자 입장에서 나오는 애널리스트 레포트라고 보시면 되고, 크게 세 개가 있어요. 그냥 한국어로만 알려드릴게요. 한신평, 한기평, 나신평. 세 개 기업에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에 들어가면 그 유니켐에 대한 그 신평지, 신용분석 자료가 있어요. 그거 그냥 살펴보시면은 거기에도 주요 주주가 누군지, 주요 주주 그 계열회사는 어떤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참.